키워드 이슈입니다. 소셜 네트워크. SNS에는 명품이나 고급 레스토랑이 도배된 게시글, 주식이나 가상화폐 거래로 수익을 인증하는 글들이 넘쳐납니다. 이로 인해 정보 홍수의 시대, 포모 증후군이라는 또 하나의 부작용이 등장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포모 증후군이란 소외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뜻하는 영문의 머리글자를 딴 용어로 자신만 뒤처지고 제외되는 것 같은 불안감을 느끼는 것을 말합니다. 이 포모 증후군은 처음엔 마케팅 분야에서 사용됐습니다. 주로 매진 임박이나 한정 수량 등 지금 구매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불안한 심리를 조장한 마케팅이죠. 이제는 종종 일상생활에서도 나타날 때가 있는데요. 2000년대 초반 10대 청소년 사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이 패딩. 높은 가격으로 인해 일명 등골 브레이커로 불렸지만 이 패딩을 안 입으면 왕따라고 할 만큼 불티나게 팔렸죠. 뿐만 아니라 해마다 유행처럼 등장하는 건강식품들도 있습니다. 모두가 입는 옷을 안 입으면 안 될 것 같거나 모두가 먹는 건강식품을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불안함. 이러한 현상을 포모 증후군으로 볼 수 있습니다. 몇 년 전부터 이 포모 증후군이 빈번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대면 모임이 줄면서 소외되는 것에 대한 심리적 불안감이 증가했고 또 SNS를 통해 확산됐기 때문인데요. 2020년 하반기부터 전국을 들썩이게 만든 부동산 시장과 주식시장. 부동산과 주식시장이 급등하면서 포모 증후군을 겪은 2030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빚투나 영끌까지 감행하는 투자자들도 속출했습니다. 이후 부동산과 주식시장이 다시 침체되면서 우울증까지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어났는데요. 올해는 가상화폐, 바로 비트코인이 포모 증후군을 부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지난달 기준 개당 가격 1억 원을 넘어서면서 2009년 발행 이후 15년 만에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비트코인이 최고가를 찍은 뒤 포모 증후군을 호소하는 사례도 덩달아 늘고 있습니다. SNS 등에서 수익을 인증하는 경우를 보면서 나만 빼고 모두가 돈을 번다는 생각에 불안감을 느끼는 거죠. 포모 증후군이 심화되면 극심한 불안감으로 인해 무기력증이나 우울증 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SNS 이용 빈도와 시간을 줄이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과도한 SNS 사용이 우울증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SNS를 하루에 더 많이 이용한 사람일수록 우울증에 걸리는 확률이 높다는 거죠. 이것은 SNS가 주는 가장 큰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상대적 박탈감의 시대, SNS의 화려한 이면에는 그늘도 있는데요. 그 어느 때보다 집단적 흐름을 신중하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키워드 이슈 전해드렸습니다.